안녕하세요. 저는 61살 손민중이라고 합니다. 지금은 혼자 조용히 살고 있지만 한때는 평범한 직장인으로 두 딸을 키운 아버지로 그리고 한 가정의 가장으로 누구보다 열심히 살아왔던 사람입니다. 20대부터 회사를 다니며 30년 넘게 새벽 5시 반에 일어나 출근하고 밤늦게 퇴근하며 살아왔습니다. 월급날이 되면 기쁘다기보다 안도했고 가족이 아프지 않고 무탈하게 살아가는 게 유일한 바람이었죠. 돌아보면 그렇게 하루하루 버텨왔던 시간이 벌써 수십 년이 됐습니다. 그런데 정년을 몇 년 앞두고 회사 사정으로 어쩔 수 없이 퇴직을 하게 되면서 제 인생의 톱니바퀴가 바퀴가 갑자기 멈춘 듯한 기분이 들었습니다. 더 괴로웠던 건 그 다음이었습니다. 가장으로서의 역할은 끝났지만 인간으로서 저는 여전히 누군가의 남편이고 누군가의 아버지였죠. 하지만 제일 가깝고 제일 오래 함께한 아내가 저를 다르게 보기 시작한 것 같았습니다. 조금씩 말투가 달라졌고 작은 말 한마디에도 눈치를 보게 됐습니다. 그땐 몰랐습니다. 내가 집에 있다는 것만으로도 누군가에겐 부담이 될 수 있다는 걸요. 그렇게 조용히 흘러가던 제 일상은 어느 날 밥상 앞에서부터 무너져 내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때부터 제 인생의 이막이 시작됐습니다. 회사를 그만두게 된 건 제 의지가 아니었습니다. 정년을 몇 년 앞둔 시점이었고 회사는 슬며시 퇴직 권유를 해왔죠. 몇몇 동료들이 나간 후 저도 예외는 아니었습니다. 어차피 남은 시간도 얼마 없겠다. 이쯤에서 물러나자 싶었죠. 잠깐 쉬었다가 천천히 다른 일 찾아보면 되지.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아내도 이해해 줄 거라 믿었죠. 우린 함께 자식을 키우며 살아온 사이였고 제가 새벽부터 나가고 늦게 들어오는 동안에도 묵묵히 집안을 지켜준 사람이니까요. 하지만 퇴직을 하고 집에 있는 시간이 늘어나자 아내는 조금씩 변해갔습니다. 그냥 좀 쉬자는 말도 며칠뿐 어느 순간부터는 제 눈치를 보기 시작하더군요. 아침부터 오늘도 안 나가? 점심시간엔 점심은 알아서 먹을 수 있지? 그 말에 상처받을 거라고는 생각 못했겠지만 저는 조금씩 작아져 갔습니다. 예전엔 누가 뭐라 해도 어깨를 펴고 다녔는데 이젠 내 집 안에서도 어깨를 펴기가 어렵더군요. 딸들은 타지에 살고 있었고 저는 그야말로 집과 아내 그리고 식탁 위에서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아내와 함께 여행도 다니고 새로운 인생을 설계하길 기대했지만 현실은 점점 반대로 흐르고 있었습니다. 아내의 말투 하나하나가 전과 달라졌고 그 작고 날카로운 변화가 저를 깊은 고민으로 몰고 갔습니다. 그때는 몰랐습니다. 이 퇴직이 단순한 직장을 그만둠이 아니라 부부 사이의 새로운 국면이 될 줄은요. 처음엔 정말 작은 것이었습니다. 아침 일찍 일어난 저에게 아내가 말했습니다.
왜 이렇게 일찍 일어나? 이제 출근도 안 하잖아. 그 말이 뭐 대수겠습니까? 하지만 저는 30년 동안 몸에 밴 습관을 하루아침에 끊을 수가 없었습니다. 해 뜨기 전에 일어나 뉴스를 보고 커피 한 잔 마시고 조용히 하루를 준비하던 그 시간들이 이제는 쓸모없는 시간처럼 느껴졌습니다. 식탁에 앉아 밥을 기다리면 아내는 한숨부터 쉬었습니다. 당신은 하루 종일 집에 있으면서 밥도 혼자 못 챙겨 먹어. 그 말에 저는 숟가락을 내려놓았습니다. 차라리 말을 하지 말걸 그랬나 싶더군요. 점심밥 위에 덩그러니 올라온 햇반과 김치 두 가지. 그걸 보며 저는 아무 말 없이 밥을 넘겼습니다. 맛이 없다기보단 제 존재가 무가치해진 기분이 들어서 먹기 힘들었습니다. 예전 같았으면 국이라도 하나 끓였어 하며 웃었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그날은 아니었습니다. 며칠 뒤 아내는 아예 말했습니다. 이제 아침은 먹지 말자. 밥 차리기 지겹다. 그 한마디에 저는 가슴이 철렁했습니다. 아내는 지쳤다고 했지만 저도 지쳐 있었습니다. 돈을 안 번다는 이유 하나로 내가 이 정도로 대접받아야 하나 싶은 생각이 들었습니다. 나는 단순히 밥을 달라고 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같이 밥 먹고 같이 웃고 싶었던 것이었는데 그 마음은 아내에게 닿지 않았습니다. 그때부터였습니다. 밥상 하나가 우리 사이에 커다란 벽처럼 느껴지기 시작한 건. 갈등은 반복됐고 점점 더 깊어졌습니다. 아내와 나누는 대화는 대부분 밥 혹은 돈으로 시작해서 불만으로 끝났습니다. 식사 시간은 이제 즐거운 시간이 아니라 불편한 시간이 되어버렸습니다. 또 햇반이야. 그러게 당신이 좀 해 먹든가. 말 한마디에 분위기가 싸늘해지는 건 순식간이었습니다. 제가 요리를 못하는 것도 문제지만 사실 그보다 더 괴로운 건 아내의 말투였습니다. 함께 늙어가며 서로에게 더 따뜻해지리라 믿었던 아내가 이젠 제게 짜증과 냉소만을 쏟아붓고 있었습니다. 그럴 때마다 저는 억울했습니다. 30년을 매일 아침 새벽에 일어나 단 하루도 빠짐없이 일터에 나가 돈을 벌어왔던 제가 이제 몇 달 집에 있다고 삼식이 취급을 받는다는 게, 소파에 앉아 잠깐 TV를 보면 또 빈둥거리네. 컴퓨터 앞에서 구직 사이트를 들여다보고 있어도 대체 언제 취직할 건데. 심지어 등산 한번 다녀오는 것조차 놀러 다닐 때냐고 한 소리 듣기 일쑤였습니다. 어디 마음 편히 있을 곳이 없었습니다. 밖은 춥고 집은 차가웠습니다. 가끔 친구들에게 전화해서 사정을 이야기하면 다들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다 그래. 우리 집도 별반 다르지 않아. 그 말에 조금 위로가 되기도 했지만 다른 집도 그렇다는 사실이 과연 진짜 위로가 될 수 있을지는 모르겠습니다.
그저 아내가 저를 바라보는 그 눈빛에서 더 이상 남편이 아니라 짐으로 전락했다는 게 너무도 서글펐습니다. 아내는 힘들었겠지만 저는 더 외로웠습니다. 부부인데도 대화 하나 없이 하루가 흘러가는 날이 늘어갔습니다. 그게 가장 아팠습니다. 어느 날부터인가 저는 아내의 말과 행동을 곱씹기 시작했습니다. 전엔 그러지 않았습니다. 함께 살아온 세월이 있는데 굳이 아내를 의심하거나 감정을 분석하려 하지 않았죠. 하지만 요즘의 아내는 어딘가 낯설었습니다. 집안일도 예전만큼 하지 않았고 식사 준비는 형식적으로 되다 말았습니다. 몸이 안 좋아서 그래라고 말했지만 친구들과의 외출은 늘 활기찼고 오히려 그 시간은 점점 길어지고 있었습니다. 오늘 어디 다녀왔어? 그냥 뭐 친구 만나서 점심 좀 먹고 커피 마시고. 그저 일상적인 대화였지만 그 짧은 대답엔 벽이 느껴졌습니다. 이젠 더 이상 제 일정을 묻지도 않고 자신의 하루도 자세히 말해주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점점 부부보다는 같은 공간을 쓰는 사람처럼 되어갔죠. 결정적으로 어느 날 아내의 방 앞을 지나가다가 들은 전화 통화가 마음을 아프게 했습니다. 문은 반쯤 닫혀 있었고 안에서는 아내의 목소리가 작게 흘러나왔습니다. 진짜 지긋지긋해. 하루 종일 집에 있으면서 맨날 밥 타령이야. 누가 보면 내가 식모인 줄 알겠어. 그 목소리는 딸과의 통화였습니다. 딸의 목소리도 들렸죠. 엄마 아빠도 고생하셨잖아. 좀만 이해해줘. 됐어. 내 아빠는 그냥 빈둥빈둥 놀기 바쁜 사람 같아. 언제 취직하긴 하려는지. 그 말을 듣는 순간 가슴이 쿵 내려앉았습니다. 가장 가까운 사람들이 저를 그렇게 보고 있었다는 사실이 너무 충격이었습니다. 저는 매일 구직 사이트를 뒤지고 지역 복지관 일자리 게시판을 들락거리고 하루에도 몇 번씩 이력서를 고쳐 쓰고 있었는데도 말이죠. 그런 모습은 아무도 몰랐던 겁니다. 그날 저는 집 밖으로 나왔습니다. 바람을 맞으며 오래도록 골목길을 걸었습니다. 내가 정말 그렇게까지 무가치한 사람인가? 그 질문이 머릿속을 떠나지 않았습니다. 가족이라면, 부부라면 힘든 시기에 서로 기대야 하는 거 아닌가요? 하지만 현실은 제가 넘어졌을 때 아내는 뒤를 돌아봤고 딸조차도 조용히 고개를 돌렸다는 사실이 저를 가장 깊은 외로움으로 몰아넣었습니다. 그날 이후 집안 분위기는 말 그대로 냉전이었습니다. 저는 굳이 말을 걸지 않았고 아내도 말을 아꼈습니다. 하지만 표정 하나, 밥상 하나에서 서로의 감정을 읽을 수 있었죠. 그러던 어느 점심시간 저는 결국 참지 못하고 말문을 열었습니다. 이게 다야? 어제랑 반찬이 똑같잖아. 정말 큰 의미 없이 던진 말이었습니다. 그냥 서운한 반 습관처럼 내뱉은 말이었죠. 그런데 아내는 식탁 앞에서 젓가락을 내려놓더니 저를 똑바로 바라봤습니다.
그럼 당신이 해 먹든가. 내가 뭐 밥 차리는 기계야. 당신처럼 삼시세끼 밥만 축내는 삼식이 밥 해주는 것도 이젠 지겨워. 그 말에 저는 아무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 삼식이라는 말 익히 들어는 봤지만 그 단어가 나를 가리키는 순간이 이렇게도 수치스러울 줄은 몰랐습니다. 하루 세 끼를 집에서 먹는 남편, 돈도 못 벌고 빈둥거리며 밥만 축내는 사람, 그게 제가 아내 눈에 비친 제 모습이었습니다. 아무 말 없이 밥을 먹다 말고 저는 숟가락을 놓았습니다. 그리고 조용히 말했습니다. 그럼 이렇게 하자. 이제 밥 안 해줘도 돼. 당신도 힘들다며. 대신 우리 각자 살자. 집도 반으로 나누고 생활도 따로 하자. 당신도 더 이상 나 챙기지 않아도 되고 나도 당신 눈치 안 볼게. 아내는 순간 놀란 눈빛을 보였지만 곧 표정을 굳혔습니다. 정말 그렇게까지 해야 돼? 그냥 내가 좀 힘들어서 그런 건데. 나도 힘들어. 당신한테 밥 타령하는 것도 눈치 보는 것도. 우린 부부인데 왜 서로를 짐처럼 여기고 살아야 해? 그 순간 아내는 말을 잃었습니다. 그 침묵은 곧 모든 걸 말해주는 듯 했습니다. 우린 더 이상 부부가 아니었습니다. 법적 관계는 남아 있었지만 마음은 이미 오래전에 서로를 떠났던 것 같았습니다. 그날 이후 저는 정말 집을 나설 준비를 시작했습니다. 이제 저 자신을 지키기 위해서라도 그 선택이 필요했습니다. 집을 나가겠다는 제 말에 아내는 당황했습니다. 그냥 말이 좀 심했을 뿐이야. 당신도 알잖아. 내가 원래 좀 성격이 직설적이잖아. 그 말이 오히려 저를 더 아프게 했습니다. 직설적인 성격이라서 30년을 함께한 사람에게 삼식이라는 표현을 거리낌 없이 쓰는 건가요? 그동안 참 많이도 참았습니다. 하루 세 끼를 꼭 챙겨달라는 것도 아니고 그저 식탁 앞에 마주 앉아 따뜻한 밥 한 끼 나누는 그 일상이 왜 이렇게 힘든 요구가 되었는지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내가 회사 다닐 땐 새벽마다 밥 차려주느라 고생 많았던 거 알아. 그런데 나도 새벽 5시에 나가서 일했잖아. 우리 가족 먹여 살리려고 당신이 원하는 대로 살게 해주려고 30년을 버텼어. 근데 내가 잠시 집에 있는 걸 그렇게 못 견디겠어? 아내는 제 말을 듣고도 쉽게 고개를 끄덕이지 못했습니다. 그저 조용히 말했죠. 나도 지쳤어. 나라고 맨날 밥하고 빨래하고 청소하고. 나는 평생 퇴직도 없는데 당신은 집에서 쉬기만 하니까 너무 불공평해 보여. 그 말이 틀린 건 아니었습니다. 주부의 노동은 퇴직이 없다는 것도 그 역시 힘든 일이라는 것도 잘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부부라면 그런 감정을 서로 나누고 조율하며 살아야 하지 않을까요? 결국 저는 더 이상 이 집에서 제자리를 찾을 수 없다는 결론을 내렸습니다.
정식 이혼은 아니더라도 생활은 완전히 분리하겠다고 선언했죠. 아파트는 팔지 않고 시세를 반으로 나눠 현금화했습니다. 제 이름으로 오피스텔을 구했고 남은 돈은 아내에게 모두 이체했습니다. 딸들에게는 말하지 않았습니다. 그들도 엄마 편을 들고 있는 걸 들었기에 더 이상 설명하고 싶지 않았습니다. 이제 저는 마음의 결단을 내렸습니다. 누구에게도 눈치 보지 않고 내 삶의 방식대로 살아보겠다는 결심이었죠. 그 결심이 후회로 이어질지 아니면 새로운 시작이 될지는 몰랐지만 적어도 지금처럼 무너진 자존심을 부여잡고 비참하게 살아가는 것보단 훨씬 나을 거라 믿었습니다. 결국 저는 조용히 짐을 꾸렸습니다. 많은 걸 챙기지도 않았습니다. 30년 가까이 살던 집이지만 막상 가져올 건 많지 않았죠. 필요한 옷 몇 벌, 노트북, 서류 가방, 그리고 몇 권의 책. 모두 작은 캐리어 하나에 들어갔습니다. 오피스텔 계약도 이미 마쳤고 이사날도 잡아둔 상태였습니다. 아내는 제가 정말로 나간다는 걸 알고 나서야 다급해졌습니다. 진짜 이렇게까지 해야 돼? 나 그냥 잠깐 힘들어서 그런 거였는데. 그 말에 저는 웃지도 않았습니다. 당신이 힘든 건 이해해. 나도 이해하려고 했어. 근데 그동안 난 왜 당신의 짜증을 이해만 해야 했을까? 결국 아내는 더 이상 말하지 않았습니다. 제가 입을 닫자 그녀도 조용히 물러났습니다. 그날 이후 저는 본격적인 제2의 인생 준비에 들어갔습니다. 가장 먼저 한 건 요리학원 등록이었습니다. 이제 누구에게도 밥 달라고 하지 않기 위해서였습니다. 아침밥을 직접 지어 먹으며 식탁에 앉아 제게 고생했어라고 말하는 연습도 했습니다. 처음엔 낯설었지만 어느 순간 자연스러워지더군요. 또 하나 국가지원 교육을 받기 위해 근로복지공단을 찾아갔습니다. 퇴직자 대상 직업훈련 프로그램이 생각보다 다양했습니다. 조경관리사, 시니어 요리강사, 노인복지지도사 등 제가 할 수 있을 만한 분야도 분명히 있었습니다. 제가 선택한 건 시니어 영양식 조리 과정이었습니다. 혼자 살면서 필요한 지식도 쌓고 자격증도 딸 수 있었으니까요. 아내는 이런 저를 보고 그게 돈이 되겠냐고 비웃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복수가 목적이 아니었습니다. 그냥 내 삶을 더 이상 아무도 판단하지 못하게 하겠다는 단호한 마음이었습니다. 살다 보면 사람의 눈빛 하나 말 한마디가 평생의 관계를 바꿔놓을 수 있습니다. 저는 아내의 말 한마디로 그리고 제 안에 숨겨져 있던 오랜 외로움으로 그 관계를 멈추는 결정을 내린 것입니다. 그게 누군가에겐 충격이겠지만 저에겐 생존이었습니다. 혼자 사는 삶은 생각보다 외롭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마음이 편했습니다.
눈치 보지 않아도 되고 밥이 대충이어도 누가 뭐라 하지 않았습니다. 이젠 제가 끓인 된장국 한 그릇도 누군가의 비난 없이 따뜻하게 먹을 수 있었으니까요. 요리학원에서는 뜻밖의 재미도 느꼈습니다. 제 또래 혹은 저보다 더 나이 많은 수강생들이 많았고 모두가 자기 인생을 새로 설계하기 위해 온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들과 어울려 칼질도 배우고 전도 부쳐보고 죽도 끓여보며 저는 내가 몰랐던 내 모습을 하나씩 발견해 갔습니다. 국가에서 지원해주는 직업훈련비 덕분에 경제적 부담도 크지 않았습니다. 과정을 마치고 자격증도 취득했습니다. 시니어 건강식 조리사라는 자격이 제 손에 들어왔을 때 저는 가슴이 벅차올랐습니다. 누군가가 준 직함이 아니라 제가 스스로 이룬 첫 번째 성과였으니까요. 이후 복지관이나 동사무소에서 강의 요청이 하나둘 들어오기 시작했습니다. 초반에는 많지 않았지만 수강생들이 좋아해주고 실제 도움이 된다고 말해주면서 입소문이 났습니다. 지금은 월 23회 정도 강의하면서 틈틈이 비정기 알바도 병행하고 있습니다. 한 달 수입이 50만 원에서 시작해 어느덧 300만 원 가까이 벌게 되었죠. 그 수입도 중요하지만 저는 이제 제 존재를 다시 사회 속에서 인정받고 있다는 사실에 더 큰 의미를 두고 있습니다. 혼자 사는 생활도 점점 익숙해졌습니다. 청소, 빨래, 요리, 병원 예약, 운동까지. 예전엔 아내가 도맡아 하던 일들이 이젠 제 손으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처음엔 어색했지만 이젠 하루가 정돈되어 갑니다. 제가 사는 작은 오피스텔은 비록 아늑한 공간이지만 그 안엔 온전히 저만의 시간이 흐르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이제는 누구에게도 비위 맞추지 않아도 되는 삶. 그게 가장 좋았습니다. 돈을 안 벌어온다고 핀잔 주는 이도 없고 소파에 잠시 누웠다고 빈둥거린다고 말하는 이도 없습니다. 진짜 자유, 진짜 평온은 바로 이런 거였다는 걸 저는 60이 넘어서야 알게 됐습니다. 혼자 살아가는 동안 제게 다시 연락한 사람은 따로 없었습니다. 딸들은 가끔 전화로 안부를 물었고 큰딸은 아빠 요즘 얼굴이 좋아 보여요라고 말하곤 했습니다. 회사 다닐 때보다 훨씬 좋아라고 웃으며 말할 수 있었던 것도 그만큼 제 삶이 정리되어 가고 있다는 뜻이겠죠. 아내와는 한동안 완전히 연락이 끊겼습니다. 하지만 제가 강의 일정을 SNS에 올린 걸 딸이 보았는지 며칠 뒤 아내에게서 전화가 왔습니다. 이제 자리 좀 잡았으면 그만 집으로 돌아와. 그 말에 저는 잠시 멈칫했습니다. 그리고 천천히 단호하게 대답했습니다.
이제 와서 왜? 그땐 기다려줄 수 없었잖아. 아내는 한동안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그러다 말했습니다. 그냥 그땐 내가 너무 지쳐 있었던 것 같아. 하지만 저는 더 이상 예전처럼 돌아가고 싶지 않았습니다. 다시 돌아가면 또다시 눈치를 볼 거고 또다시 내 가치를 의심하게 될 테니까요. 그땐 왜 그리 밥 한 끼가 힘들었는지, 왜 서로의 고생을 이해하지 못했는지 지금 생각해도 마음 한구석이 씁쓸합니다. 하지만 동시에 지금은 후회하지 않습니다. 저는 스스로를 되찾았고 제 삶을 내 손으로 다시 일구고 있습니다. 늦은 나이에 배운 기술로 새로운 사람들과 교류하며 다시 사회 속에서 인정받고 있죠. 혹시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 중에 저처럼 퇴직 후 삶이 막막하고 가족과의 관계에서 상처를 받고 계신 분이 있다면 꼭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습니다. 당신은 결코 쓸모없는 사람이 아닙니다. 잠시 멈춘 거지 끝난 게 아닙니다. 당신의 손에는 아직 무한한 가능성이 있고 당신의 마음에는 여전히 뜨거운 열정이 있다는 걸 꼭 기억해 주셨으면 합니다. 이 사연이 누군가에겐 작은 위로가 되길 바랍니다. 저처럼 퇴직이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이 될 수 있다는 걸 믿어주세요. 혹시 여러분도 비슷한 경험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이야기 남겨주세요. 당신의 이야기를 함께 나누는 것만으로도 우리는 서로에게 큰 힘이 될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릴게요. 다음 이야기에서는 또 다른 인생의 한 장면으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